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학생 여러분 학교 수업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그래도 꽤 있는 편이네요. 저는 학교 수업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 이유는 제 의견을 많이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학교에서 받는 수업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자기 주장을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수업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제 초등학교 시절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술 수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 미술 수업에서 티셔츠를 도화지로 접고 꾸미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저는 선생님께서 마음대로 꾸며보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한창 장미꽃에 꽂혀 있어가지고 장미꽃 두 송이를 그렸습니다. 제가 심플한 디자인을 또 좋아해서 그냥 두 송이만 그리고 끝냈어요. 근데 선생님이 갑자기 다가오셔가지고 우리 조금 더 꾸미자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 이게 좋은데요? 전 이렇게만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선생님이 그래도 좀 더 해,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저는 싫은데 시켜서, 시키셔서 그냥 장미꽃을 몇 송이 더 그렸습니다. 제 눈에는 솔직히 좀 촌스러워 보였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렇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티셔츠를 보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더니 뒷면도 꾸며볼까? 하시는 거예요. 하, 참. 아, 저는 그래서 또 한 번 저는 이렇게 끝내면 안 될까요? 물어봤습니다. 선생님이 그래도 더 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 아무 색으로 그냥 하기 싫었지만 아무 색으로 색을 칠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출을 했는데 그런데 이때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게 좀 저에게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좀 별론데 그래도 시간 없으니까 일단 붙이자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저는 너무 기분이 상했고 정말 속상했습니다. 저는 선생님께서 하란 대로 한 작품보다 제가 그린 작품이 더 좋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의 요구대로 하다 보니까 제 작품, 제 작품이 아니라 선생님의 작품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렇듯 저는 한 곳에 앉혀두고 똑같은 내용만, 결과만 강요하고 가르치는 교육 시스템이 너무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좋아하는 것도 잘하는 것도 원하는 것도 다 다른데 똑같은 내용만 가르치는 그런, 그런 시스템이 너무 불만이 있었습니다. 나는 공장 제품이 아닌데 하고 싶은 게 다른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렇게 저는 세바시 캠프에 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솔직히 세바시 캠프에 오기 전에 혹시 세바시 캠프도 학교 수업과 비슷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하지만 세바시 캠프는 달랐습니다. 캠프에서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게 진짜 교육이구나, 수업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있는데요. 어젯밤 대본을 쓰기 전에 우명훈 간사님께서 틀을 잡아주셨습니다. 그런데 틀을 잡아주신 이후에 이 틀을 꼭 따라갈 필요가 없다. 자기 자신만의 방법으로 해도 괜찮다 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저는 이 말을 듣고 아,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내 방식으로 표현해도 괜찮은구나 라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원래 학교에서는 어떤 행동을 할 때 하나하나 다 물어보고 행동을 했습니다. 혹시라도 선생님께서 싫어하실까봐 그렇게 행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르게 하고 싶다라는 말이 점점 줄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세바시에 와서는 제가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마음껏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경험을 통해 느낀 것이 있는데요. 공장처럼 똑같은 것만 시키는 교육이 아닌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받고 싶다입니다. 저는 교육 시스템이 더 바뀌고 개선된다면 학생들이 자기 주장을 확실하게 펼칠 수 있는 수업이 만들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하고 싶은 것도 좋아하는 것도 많은 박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